사람들이 가장 선호하는 스타일이거든요. 박공 형태의 박스 스타일.
아, 예.
네, 12평짜리죠.
네.
자, 12평 공간인데, 실내 공간을 공간 디자인 하시는 분이 한 건 처음 봤거든요.
주방과 거실을 하나의 공간으로 묶어서 좀 더 최대한 넓어 보이게 계획을 해봤습니다.
보시는 거하고 다르게 뭐 더 낮춰가지고 그렇게 원가 절감은 하지 않았고, 그 많은 대바분들이 어렵다 보니 많이 도와주셨어요.
네.
그래서 자기들의 인건비를 줄여가면서 그렇게 해서 탄생한 집입니다.
네, 지금 썸네일에 보셨겠지만 앞에 보이는 요 주택, 자, 경기도 양평군 지평면에 지금 지어진 세컨 홈인데요. 제가 이제 보통 1억 초반대에서 이제 1억 한 언더 8천에서 9천, 그리고 1억 초반대에 10평, 12평 뭐 이렇게 지어진, 그리고 대지와 함께 분양하는 이런 세컨 홈을 이제 엔트리급이라고 제가 표현을 하고, 이제 목조로 지어지면서 가격대가 1억 후반에서 한 2억 초중반까지 가는 이제 세컨 홈을 제가 미들급이라고 표현하거든요.
예, 예.
근데 그 외에 이제 뭐 이제 더 크게 있겠죠. 근데 거기까지 잘 판매가 안 되니까 미들급까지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왜냐면 나는 엔트리급이 좀 마음에 안 든다 하시는 분들이 미들급 가는데, 근데 이제 엔트리급 가격에 미들급을 지금 분양하시는 거거든요.
예. 예.
그래서 거기에 좀 궁금해서 여쭤보는 거예요.
집은 뭐 물론 공장에서 찍어내는 집은 더 쌀 수도 있어요. 근데 저희는 집은 짓는 거지 생산하는 게 아니라고 생각을 하니까. 그래서 그 마음이 들어가 있는 집이고, 저희가 원가 절감이나 원가 절감을 한다고 해서 저희가 자재 절감을 하지는 않았어요.
네.
자재를 낮추거나 아니면 자재 퀄리티를 어딘가를 빼먹거나 보시는 거하고 다르게 뭐 더 낮춰가지고 그렇게 원가 절감은 하지 않았고, 그 많은 대바분들이 어렵다 보니 많이 도와주셨어요.
네.
자기들의 인건비를 줄여가면서 그렇게 해서 탄생한 집입니다.
자, 요 주택 같은 경우는 좀 사람들이 가장 선호하는 스타일이거든요. 박공 형태의 박스 스타일.
아, 예.
네, 12평짜리죠.
네.
마당이 몇 평이죠? 전체 대지가? 마당까지 포함해서 80평대 대지에 네, 도로 지분까지 포함이죠.
대략 그 85평 정이 딱 맞네요.
대지 포함해서 건물까지 해서 1억 초반.
1억 초반. 또 뭐, 막 얘기하다 보면 사람이 살다 보니, 아, 이게 또 충분히 뭐가 있지 않겠어요?
네. 네.
하다 보면.
아.
예. 그러니까 가격에 대해서는 부담 갖지 마시고, 오늘은 품질만 보세요.
네. 아.
품질만 보시고, 야, 이 정도인데 비싸지 않을까?
네. 네.
근데 그런 마음으로 오시면 충분히 계약하십니다.
자, 이쪽이요 보시면 경기도 양평군 지평면이거든요.
예.
지평의 무왕 2리라는 곳이죠. 드론 보시면 도로가 저 앞에 있습니다. 2차선 도로가 있어서 지방도를 따라서 바로 옆으로 빠지면 마을 지나서 따로 단독으로 단지가 이렇게 형성되어 있고, 위쪽으로 대지가 쫙 빠져 있습니다.
예, 예. 그렇죠. 예.
이 단지는 지금 마을이랑 거의 붙어 있지만 별도로 형성이 되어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앞에 보시면 들어오는 이제 출입문도 이제 NS 산들애라고 네, 표현을 해서 마을 이름이 NS 산들애예요.
네네. 예.
그래서 대문처럼 이렇게 문주가 또 있습니다.
네네네.
그래서 들어오기 때문에 별도의 단지라는 게 확인의 표시를 해놨고요. 기존에 이제 1차 단지 요 앞쪽이죠.
예.
여긴 다 이제 분양이 끝났죠.
분양이 끝났죠.
끝나고 지금 요 주택들 뒤로 보이는 저 윗단지, 거기가 2단지인데 저기에 두 가지입니다.
네네. 예.
이렇게도 지을 수 있고 이렇게도 지을 수 있고 해서 1억 초반대.
예.
요거는 2층입니다. 2층까지 있는 거.
예.
요거는 얼마죠? 2억.
중후반.
네, 땅이랑 포함해서입니다. 자, 자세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말씀대로 하셨는지 한번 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주차 공간도 뒤쪽에 충분히 확보가 되어 있고요. 이쪽에 건물이 이렇게 세워져 있고 앞에 마당이 있는 거거든요. 자, 뒤로 한번 들어가 볼 텐데, 자, 목조로 지어졌고 이제 스타코 마감을 다 하셨네요.
예, 예.
예, 마감하셨고 이렇게 조경인데 사실 이제 분양가에 조경은 빠지는 거죠.
예, 빠져 있습니다.
조경은 포함되지 않습니다.
예.
이건 모델하우스라 조경을 해놨는데 조경과 펜스는 빠지는 금액으로 되어 있고요. 나중에 조경을 직접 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네, 이렇게 해서 지금 대지가 여기 한 80평대, 도로지분까지 포함해서 85평 정도 되는 거죠. 여기에 이렇게 박스 형태의 박공 지붕의 목조로 12평이 지어졌고 마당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목조. 그러니까 이 컨셉이 모던을 컨셉으로 했어요. 올해 건축 트렌드가 면하고 선이더라고요. 고객들이 질리지 않는 집. 아, 볼수록 괜찮네? 이런 부분들을 자료를 충분히 찾아봤고, 우리 디자인 실장하고 해서 외국 자료를 많이 봤는데, 지금 요게 현재 트렌드더라고요.
네.
면하고 선, 그 다음에 처마가 나오지 않게끔 하면서도 물이 벽으로 떨어지지 않게끔 하는 기술.
아, 요런 거.
네.
별도의 디자이너가 지금 다 와서 작업을 했습니다.
네, 요런 거는 작업자가 굉장히 애를 먹었어요.
옆에는 이제 2층 구조인데 누가 봐도 딱 여기 지금 요 절반은 저 천정까지 딱 뚫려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요즘 선호하는 스타일, 내부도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네네. 네네네.
일단 앞에서 가서 보시면 처음 봤던 네, 그 주택인데 이렇게 중간에 나와서 자, 요렇게 80평대 대지에 요렇게 2층 형태로 지을 경우에는 이제 한 2억대까지 네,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죠.
네.
이게 이제 그거는 전체 다 조경, 그다음에 여기 하다못해 펜스에 태양광까지 해서 이제 완전 전체 다.
네. 네, 네. 아, 풀 옵션으로 갔을 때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걸 그냥 이거를 나를 주세요.
조경, 펜스, 네, 다 해서
그냥 몸만 들어올게요. 이 안에 침대니 소파니 다 있어요.
네, 네,
전부. 그러니까 이불만 가져올게요.
아, 네,
그럴 때 그 가격인데, 지금 여기에 1차에 분양 받으신 분들이 요거를 기존에 보시고 저희한테 이제 건축 계약을 다 했어요. 근데 이렇게 보니까 현재 트렌드가 그대로 나오는 게 이분들이 원하시는 건 뭐냐면 이 정도 느낌으로 가는데 원가를 더 줄여주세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해드리겠다고 했어요.
자, 그렇게 되면 사장님, 줄이려면은 조경 빠지고, 펜스 빠지고, 데크 빠지고, 건물만, 그리고 도로 정도와 정화조까지만, 요 정도만 묻어주는 거죠.
네. 그렇죠. 네. 네네. 네네.
그렇게 하면 요거 지금 2층 주택, 요 세컨 홈, 이건 얼마 정도 1억대까지 내려가는 거예요?
예, 예, 그렇죠. 예. <laughs> 자꾸 그렇게 내려갑니다.
아, 이렇게 내려가는, 1억대까지 내려가는 거예요?
예, 예, 예. 네, 내려가요.
와, 그러면 경쟁력이 너무 좋아지는 건데요?
내려갑니다.
제가 내부도 보여드리겠지만 기가 막히거든요.
네네. 네.
뒤에 보이는 게 지금 이제 분양하는 면적들이죠.
네.
저기 대지들. 저기 몇 필지 나오죠?
저기가 2차가 13필지 나와요. 아, 여기서 이미 한 3필지 계약이 됐고요.
13필지. 네.
이제 여기 전선 매립까지, 열선 매립까지 다 들어가 있어요.
도로 열선 몇 가지 되는 거예요?
네. 근데 제가 이제 1차 분양 때도 말씀을 드렸는데, 켜본 적은 없어요.
아. 네. <laughs> 이게 경사도가 있으니까 열선 없으면 눈 올 때 힘들죠.
<laughs> 이게 남향이라서 혹시 몰라서 이게 좋다 보니까 여기 분양받아 받으신 분들이 초반이라 일주일에 한 번씩 오세요.
그렇죠. 아.
그러니까 겨울에 눈 올 때 또 멋있거든요. 그럼 눈 올 때 미끄러지면 어떡해?
여기 다 도로에 열선 다 깔려 있습니다.
네네네.
네, 그거 감안하시고요. 다 토목돼 있고 view가 너무 좋습니다. 여기가 지금 보시면 앞에 보이는 산들, 네, 그리고 도로 한적하죠. 네, 이렇게 이제 물소리 들리고 있네요. <laughs> 지금 물 내려가는데.
아, 요거 또 우리
네,
포크레인 기사님이 자기 재능을 발휘해서 지금 재능 기부하신 거예요.
네. 뭔가 지금,
<laughs> 여기 누군가 누군가 하실 분한테 이거 서비스로 드린다 그래서.
이야, 이야, 가만히 있어봐.
예.
이게 자연을 흘러내려온 물이에요?
예, 예,
요 필지에 가지고 계신 분들은, 요 필지 사시는 분은 이거 가져가시는 거네요?
예. <laughs> 그렇지요. 이렇게, 그렇게 됐습니다, 이게.
여기 지금 여기 필지 몇 평이죠, 여기?
여기 좀 커요. 이게,
두 개 나눌 수도 있는 거죠.
아니요, 그렇죠. 아, 근데 두 개 나누면 조금 집이 너무 협소해질 것이고요.
네. 네. 하나로 사는 게 낫죠. 몇 평입니까, 여기?
예, 하나로 가시면 여기 한 170평 정도 될 거예요.
170평.
도로지분 포함해가지고.
170평에 예를 들어서 요 2층
그렇죠. 그럼 평수가 좀 더 커지셔도 돼요.
보이는 거. 요게 지금 건폐 나오니까 더 크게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렇죠. 예, 예.
그건 자기 맘인 거죠, 건축은.
예. 이제 35평대가 되면, 이제 제가 디자인한 것 중에는 요 모델이 아니고, 근데 박공형 말고, 그때 이제 평슬랍으로 그렇게 해서 그 디자인 자체를 제가 수입이라 그래야 되나?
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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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국내에서 못 그렸어요. 제가 원하는 걸. 그래서 외국 디자이너한테 그려가지고 한 세 가지 타입을 해놓은 게 있어요.
아.
근데 그건 아마 또 전혀 색다른 맛이 날 거예요.
근데 너무 커지면 나중에 또 이제 금액이 나가면 또 거래가 안 될 수 있으니까.
이게, 그렇죠. 왜냐하면 지금 여기 이제 제가 경량이나 이런 걸 안 하는 이유가 그런 것들은 감가가 되고 자동차처럼 감가가 되고 재산 가치가 없어요.
네.
근데 나중에 막말로 내가 한 4, 5년 살다가 판다 그러면 건물값은 못 받는 거죠. 그냥 땅값만.
그렇죠. 네.
왜냐하면 그게 은행에서도 증명이 되는 게 대출은 못 받으세요.
그렇죠.
담보 가치를 인정을 안 해주니까. 그런데 목재주택은 성냥값만 해도 인정을 해주세요. 담보 가치를.
네.
왜? 재산의 가치하고 그 품질의 가치를 인정해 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는 어서 뭐 세컨하우스처럼 쓰시는데 나중에 부동산으로 해서 재산 가치를 인정을 받아야 되는 거니까. 이제 그래서 제가 경량이나 이런 거를 선호 안 하고 손님들한테 크게 권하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위치는 다 좋습니다. 다 뻥 뚫려 있는 view고요.
아, 그래요? 예.
네, 올라올수록 더 좋죠. 여기가 이제 2차로 지금 이제 분양 앞두고 있는 거고요.
네네네.
저 위에 3차까지 또 하실 거죠?
아, 4차까지 있죠.
4차까지 저 위에까지 땅이거든요.
예, 저 꼭대기, 저 끝에 있는 나무까지.
다, 네.
이제 올라갈수록 더 좋아집니다.
다 사장님이 직접 소유하고 계신 땅입니다.
예, 예, 예.
네, 그래서 요 모델하우스 있는 데까지 다 분양이 끝났고요.
네.
여기가 해당 부지입니다.
네.
여기도 이렇게 건물 지어서 1억대에도 가능한,
네, 사실 요 집은 나갔어요.
다 팔렸죠, 이것도 모델하우스도.
예, 예.
네. 1억대도 가능한, 네, 이런 미들급 K별장 세컨 홈을.
네, 네.
야, 가격 정리.
그래서 좋은 걸 싸게 사는 게 정말 싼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예.
자, 저희가 이제 궁금해하는 내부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네.
어떻게 꾸며놨는지 한번 내부와 또 야경 모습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네.
네, 먼저 12평 단층의 세컨 하우스. 자, 1억 초반대에 구매할 수 있는 모델 실내 한번 들어가 볼 텐데요. 소개해 주실 분이 공간 디자이너님이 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한번 실내 들어가 볼게요. 네, 열고 들어가는데 먼저 도어부터가 단열 도어가 들어가 있더라고요. 네, 실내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12평 공간인데, 일단 디자인을 약간 전문가분이 하셔서 그런지 일단 제가 세컨 하우스를 촬영하면서 그렇게 실내 공간을 공간 디자인 하시는 분이 한 건 처음 봤거든요.
아, 그런가요?
네, 그래서 그런지 약간 좀 층고도 높고 굉장히 좀 밝아 보이면서 세련된 느낌이 굉장히 나는데 어떤 컨셉으로 지금 만드신 거예요, 실내를?
네. 네. 일단은 12평이라는 평수 자체가 좀 작은데, 작지만 작은 느낌이 들지 않게 최대한 층고를 높이고, 저희 또 작은 평수 하면은 보통 일자 주방을 많이 계획하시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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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저희는 주방과 거실을 하나의 공간으로 묶어서 좀 더 최대한 넓어 보이게 계획을 해봤습니다.
12평 공간은 사실 이 정도 주방이면 상당히 큰 거거든요.
네, 대면형 주방은 거의 사용하지 않죠.
근데 이쪽으로, 네.
네.
네. 그리고 수납 공간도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고, 네.
넣어봤습니다. 네.
요 안쪽으로 봤을 때 주방을 해서 바로 그냥 거실 이렇게 보이는 컨셉이네요.
네.
네. 자, 여기 있으면 이제 리빙 공간이 이쪽이잖아요.
네.
네, 여기는 어떻게 컨셉을 잡았습니까?
저희 보시면은 여기 집이 최대의 장점이 남향이라는 점이거든요.
여기 단지가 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봤을 때 지금 사방이 다 산이에요.
네.
하나의 프레임으로 창이 프레임이다라고 생각해서 거실 공간에서 마당을 봤을 때 자연을 바라보는 그 느낌을 최대한 살리기 위해서 네.
네. 여기 소파가 있는데 소파에서 이렇게 밖을 내다보면은 봄, 여름, 가을, 겨울을 확연히 느낄 수 있는, 네, 이렇게 앞에 통창으로 있는데 살라만더 창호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사계절을 다 느낄 수 있습니다.
기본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단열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방이 하나 있거든요.
네.
자, 들어가 보시죠. 컨셉 좀 설명해 주십시오. 자, 방도 평수로는 한 4평 정도 나오는 공간인데 이 안쪽이 뭐죠?
여기 안쪽에는 저희 보일러실과 세탁실 겸용인 다용도실입니다.
네. 아, 가스 보일러가 들어가 있죠. 다 일반 보일러에 배관에 엑셀 깔려서 온돌 보일러가 다 깔려 있고요.
네. 네.
네. 바닥은 근데 이게 대리석인가요? 이게 어떤 건가요?
일반 포세린 타일입니다.
아, 이렇게 해놓으면 이제 난방을 했을 때 따뜻하게 여기 이쪽에서 올라오는 건가요?
네. 네, 타일의 장점이 여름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함이 오래 가는 거예요.
네. 네. 아, 일반적으로 생각하기에 이제 여기 보통 뭐 강마루나 돌마루나 뭐 이런 거 생각하잖아요.
네. 네, 그쵸.
그런 게 아닌 거네요.
네.
이게 자재가 더 비싼가요, 이쪽이?
자재도 비싸고 시공비도 더.
포세린? 네. 그런데도 이 정도 사이즈의 미들급 세컨 하우스를 1억 2천대로 지금 만나볼 수 있다는 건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벽 쪽에 보시면 이게 지금 벽지가 아니죠?
저희는 올 페인트입니다.
이것도 하나의 컨셉인 것 같아요.
네.
네.
이거는 저희가 최고급 자재로 해서 인체에 무해한 이제 벤자민 무어 페인트를 사용했고요.
네. 아, 그래서 그런가요?
네.
제가 새 집인데 들어왔을 때 역한 냄새가 1도 없습니다.
<laughs> 네. 냄새가 안 나죠? 네.
뭐 하다못해 실리콘 냄새라도 그거 없이 진짜 깨끗한 무취?
네.
무취라고 해야 되나요?
그쵸. 거의 냄새가 나지 않아요.
아까 그것 때문에 그런 거구나.
네.
여기 보시면 옷도 다 살라만더 창호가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네, 보시면 이 버튼도 좀 약간 일반적이진 않은데.
네, 이거는 이제 유흥 스위치라고 하는 저희 보통 최고급 주거에 많이 쓰이는 이제 스위치입니다.
네.
호텔에서도 많이 쓰죠.
네.
네.
요것도 다 반영이 돼 있고, 보시면 여기도 다 동일하게, 네, 스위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
여기 코콤도 들어가 있네요. 보통 세컨 하우스 이런 거 안 쓰는데 인터폰이 있어서, 그래서 나비엔 보일러까지, 네, 장착이 돼 있고, 이쪽이 화장실인가요?
<laughs> 네. 네, 욕실입니다.
네. 12평 공간에 박공 스타일로 있기 때문에, 네. 그리고 매립수전이네요.
네.
매립수전으로 다 장착이 되는데, 이런 데에도 지금 미들급을 이렇게 가격을 팔 수 있다는 게 참 보시는 분들이 장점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층고가 이게 몇 메다일까요?
그쵸. 네.
끝까지 박공 형태로 했을 때
저희가 여기 층고가 최대 높이까지가 한 3,500 정도 됩니다.
3m 50 높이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가 12평 중에 이렇게 치면은 한 8평쯤 될까요?
네.
8평에서 7평 되는데 그 정도로 안 되고 더 커 보입니다. 네, 높이 때문에. 그리고 에어컨이 냉난방인가요?
네.
냉난방기가 이렇게 매립되어 있습니다. 네, 안쪽에.
네, 저희 좁은 공간에서 이런 설비적인 부분이 많이 노출이 되면은 미관상 좀 방해가 되기 때문에 저희가 최대한 가리기 위해서 좀 많이 애를 썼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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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정면에서 봤을 때는 사실 에어컨이라는 거를 잘 모르실 수도 있어요.
맞아요. 그렇죠.
네.
저렇게 돼 있기 때문에 굳이 노출되지 않아도 안에 숨겨놨는데, 요 싱크 같은 경우도 다 맞춘 거죠.
네.
붙박이 형태로.
네.
네. 그래서 한번 열어봐 주시죠.
맞춤 제품입니다. 저희
수납이 얼마나 되는지.
냉장고도 지금 저희 빌트인으로 되어 있고요.
네. 아, 이렇게. 네. 그리고 이제 오피스 가면 많이 보이는 <laughs> 그런 빌트인으로.
네. 이렇게 일반 집이랑 다르지 않게.
네. 네.
네.
네.
네, 이렇게 지금 12평 단층입니다. 단층 모델 실내 봤고요. 이게 이제 1억 2천대에서 분양이 되고요.
네.
옆에 이제 19평이죠.
네. 네, 복층 구조입니다.
2층 구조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가시죠. 네, 석양이 오른쪽으로 쫙 지면서 여기 단지가 이렇게 해가 지는 모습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해가 지면서까지도 해를 받는, 네, 그런 위치에 있는데, 자, 12평형입니다. 2층 형태로 되어 있고 유럽 주택 닮은 듯한 이렇게 박공 형태로 쫙 깔끔하게 뽑아냈습니다. 창이 이렇게 있는데요. 동일하게 다 단열도어가 다 적용되어 있고요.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또 네, 신발장 이렇게 있는데 확실히 좀 입구가 좀 커 보입니다. 네, 들어오면 아, 일단 확 차이가 나네요. <laughs> 12평과는 좀 뭔가 좀 사이즈가 다르다는 느낌이 확 드는데, 아, 이 높이 때문에 그런가요?
개방감이 확실히 틀리죠?
와, 이게 한 10m 될 것 같은데요? 몇 미터 되나요? 7, 8m?
네, 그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주방과 계단, 그리고 식탁이 거의 뭐 이거는 뭐 아파트, 큰 아파트에 들어가는 정도의 식탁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리고 창이 이렇게 아까처럼 나와 있고요. 소파를 이렇게 배치하셨습니다. 자, 디자이너님, 여기는 컨셉을 어떻게 잡으신 건가요? 실내가 굉장히 예쁜데.
여기도 12평과 동일하게 작지만 최대한 작은 공간을 넓게 쓰면서도 편리함을 잃지 않는 그런 심플한 컨셉으로 잡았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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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봤을 때 이렇게 제가 보게 되면 여기는 거대한 벽면이거든요.
네, 갤러리 같은, 네.
아주 깨끗한 그냥 벽면이고 어찌 보면 평면같이 보여요.
네.
하얗기만 해서. 그래서 이렇게 깔끔하게 냅두고 아래쪽만 이렇게 냅두는 게 어떻게 보면 아까 말씀하신 되게 심플하게 복잡하지 않고 아주 간결하게 두는 하나의 맛인 것 같은데, 이 높은 층고는 정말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너무 매력적이죠.
네, 저희 조명까지도 이렇게 설치하셨고, 자, 여기가 안쪽에 여기 화장실인가요?
네.
여기가 네, 열어봐 주시죠.
여기는 보일러실과 세탁실을 겸비한 다용도실입니다.
아, 다용도실이 바로 뒤에 있어요?
네.
구조가 세탁실도 들어가 있군요.
네.
세탁기, 청소기, 보일러, 네, 여기 이쪽에 배치되어 있고요. 옆이 화장실인가요?
네, 화장실입니다.
여기 관심 있게 보시는 분들은 요 평수 잘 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19평형입니다. 1층이 몇 평이죠?
12평입니다.
1층이 12평, 2층 7평인가요?
네.
네, 그렇게 여기 2층이 다락이 아닙니다. 여기는 건축으로 빠지는 7평 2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화장실 샤워실이 여기 하나 있고 2층에 하나 더 있죠.
네.
네, 여기도 화장실 샤워실 매립 수전으로 네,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2층에도 화장실 샤워실 하나 더 있습니다. 네, 주방 공간 보시면 아까 보여드렸지만 이렇게 수전과 냉장고 동일하게 빌트인으로 네, 들어가 있고요. 냉동실, 그다음에 인덕션이 3구짜리 인덕션 들어가 있습니다. 후관까지 이렇게 앞에 설치되어 있고, 이런 뭐 충분히 뭐 4인 가족, 5인 가족 식사할 수 있는 네, 사이즈가 나옵니다. 네, 그리고 2층 한번 올라가 볼까요? 아, 여기 다 지금 시스템 에어컨이네요.
네, 1층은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요. 혹시라도 이 시원한 바람이 2층까지 가지 않을까 봐 2층에는 또 다른 에어컨이 별도로 있습니다.
네. 별도의. 와, 자, 올라가기 전에 보시면 계단 밑에 당연히 수납 공간을 이렇게 배치했고요. 네, 2층으로 올라가 볼 텐데, 멀바우 계단을 통해서 쭉 올라가면, 네, 벽지가 아니라 다 페인트로 칠한, 네, 친환경 페인트로 벽을 다 막아면서 올라와 보시면, 네, 침실 공간을 이렇게 꾸밀 수 있다고 보여주신 겁니다. 이렇게 놔도 되고, 매트리스 침대 놔도 되고, 그렇죠? 다 할 수 있는 거죠.
그쵸? 네.
네, 여기에 내려다 보면 이렇게 1층 공간이 이렇게 보이고요. 네, 침대는 훨씬 더 큰 거 갖다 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게 지금 퀸 사이즈 침대인데 공간이 이렇게 많이 남습니다.
네, 7평 공간이거든요.
네.
위쪽이 여기 있고, 요 안쪽에 보시면 공간이 하나 있어요. 여기에 에어컨이 매립되어 있네요. 2층에 에어컨이 매립되어 있고, 여기는 어떤 공간이죠?
네. 여기는 그냥 미니멀한 알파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네.
드레스룸으로도 쓸 수 있고 또 미니 서재로도 쓸 수 있는
이렇게 알파 공간을 해서 다용도실로 네, 수납할 수 있게끔 갖다 놓으셨습니다. 이렇게 있고, 나가시면 우측에 바로 화장실이죠.
네.
샤워실이 하나가 더 들어가서, 네, 세컨 하우스 이제 쓰시는 분들 중에 화장실이 하나 때문에 불편하신 분들이 있어요.
네, 복층의 최대 단점이 이제 층고가, 복층 구조는 층고가 낮고 화장실이 한 개라는 그런 단점이 있는데 그걸 살리고자 지금 2층 구조에는 층고를 최대한 살리고 욕실을 하나 더 넣었습니다.
네, 그렇죠. 네, 화장실 없다는 거. 네. 네. 예를 들어 손님이 주무시거나 할 때는 1층에서 주무시고 화장실이 뭐 있어야 되는데 2층에 주무시는 분들은 또 내려가서 또 왔다 갔다 해도 불편함도 있고, 각 층마다 하나씩 있는 게 훨씬 더 장점이 있습니다.
네, 네, 그쵸.
복층에 거의 없는데 화장실까지 이렇게 별도로 제작을 해놨습니다. 네, 이렇게 12평, 19평 단층과 네, 복층의 세컨 하우스 두 개 모델을 봤습니다. 내부까지 봤는데, 자, 내부에서 하나 또 짚고 넘어갈 게 IoT 시스템이 또 작동되는 거면서요? 네.
네, 혹시나 외부에 있거나 뭐 도시 생활을 하시는 중 이 집에 대한 걱정이 있으시다 하면은 저희 홈 IoT 시스템으로 핸드폰으로 간단하게 현관, 에어컨, 그다음에 조명, 보일러 4가지를 관리하실 수 있으십니다.
네. 네. 아, IoT까지도 적용이 됐습니다. 그래서 아마 가성비 측면에서 한번 미들급 세컨 하우스를 한번 판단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